그냥 그거 사진 찍어서 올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연필로 뭐 종이에다 쓰는 거랑 뭐가 다르지?
종이 낭비를 안 하지.
그치. 아, 그럴 수 있구나. 아, 어? 그렇긴 한데 그건 약간 애매성이 강력성인데.
손에 굳은 살이 덜 생겨요.
아, 그렇구나. 어? 어, 오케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궁금한 건 저거 그 부기 패드 그거는 이렇게 화면으로 보는 건 아니지. 그냥
그게 쌤이 있는 걸걸요?
그래?
응.
어우, 난 그거 뭔지 모르겠어. 오케이. 자, 그러면 등비수열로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진도가 조금 빠른 건 아닌데 근데 그 진도에도 복습도 안 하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 진짜로. 어? 이제 슬슬 나가면은 <clears throat> 계획을 좀 맞춰서 좀 공부를 꼭 해주시고요. 오늘 일단은 <clears throat> 등비수열에 대해서 좀 개념 정리를 또 해드릴 테니까 개념 정리 열심히 하시면서 근데 등비수열은 이제 등차보다는 좀 더 어렵죠? 그죠? 좀 더 어렵고 내용도 좀 더 많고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이제 간단간단하게 합시다. 일반항. 자, 그러면 등비수열은 이제 곱셈의 규칙이죠? 그죠? 곱셈. 일정한 것을 이제 곱해서 이제 약간 지수함수랑 유사한 거야. 등비수열은 그렇게 일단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첫 장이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둘 장 있고 셋 장 있고 넷 장 있고 이렇게 있으면은 n번째 장 있고 이렇게 있을 건데, 이 n번째 항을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고요. <clears throat> 이게 덧셈 규칙이 아니라 곱셈 규칙이다 이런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A1 첫 장을 줄여서 A라고만 쓰죠. 너무 귀찮으니까. 어? 그래서 일단은 A1을 만약에 A라고 한다면 A2는 AR이 될 거고 A3는 AR의 제곱이 될 거고 A4는 AR의 3승이 될 거니까 아, 우리가 A의 n이라는 것은 AR의 n-2승이구나 이렇게 유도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여기서 등비수의 일반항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승, 얘는 <clears throat> 첫째 항이고요. 초항. R은 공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일반항 모르시면 난리 나는 것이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등비수열의 표현. 아마 이렇게 쓰지 않을까? 그지? 는 AN 곱하기 R 곱하기 AN 이렇게 표현하면은 저 R이 공비가 되는, 즉 곱할 n번째를 곱해서 n번째에다가 R을 곱해서 다음 번째가 나왔다. 그러니까 곱셈의 규칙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이제 나눗셈을 했더니 일정한 숫자다라는 게 뭐 비율이 같다 이런 뜻이니까 등비수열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또는 A의 n 플러스 1의 제곱이라는 것은 an 곱하기 an 플러스 2다. 자, 이것은 이제 등비 중항에 관련된 얘기겠죠. 그죠? 등비 중항에 관련된 얘기. 그래서 쉬운 예를 들어볼까? 만약에 1, 3, 9, 27. 그러면 곱하기 3의 규칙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얘랑 얘랑 얘를 보면 이 순서대로 등비수를 이루게 되는데 얘는 제곱하면 뭐가 나와? 81이 나오고 얘네들 곱하면 81이 나오니까 등비수열이라면 이 중앙에 있는 항, 등비 중항을 제곱한 것은 좌우를 곱한 것과 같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오케이? 그래서 이런 걸 등비 중항이라고 하고 A의 n 있고 A의 n 플러스 1 있고 A의 n 플러스 2가 있고, 근데 얘가 등비 수열이라면 뭐가 성립한다고? 이게 성립한다고 그랬죠. 곱셈 규칙이라면 저게 성립하고, 덧셈 규칙은 뭐였어? 2am 플러스 1은 얘랑 얘랑 더한 것 이랬었잖아, 그지? 얘는 제곱한 것은 둘이 곱한 것, 이런 걸 우리가 등비 중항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등비 수열을 이루는 세 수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 그럼 우리는 앞에서는 등차수열 이루면 더해서 A가 나오도록 했었는데 여기서는 뭐 별 의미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잡고 열심히 풀자.
아니면은 이렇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나눗셈이 있으니까 계산이 별로 안 좋아. 그죠? 단 세수에 곱하기 이런 얘기가 나오면 곱하면 이게 R분의 A로 써야죠. 그죠? 충격성이네. 응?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곱셈을 했을 때 소거가 되니까 그럴 때는 조금 이렇게 잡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 정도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까도 했는데 A와 B 그 여러 개의 숫자를 넣어서 등비수열을 만든다라고 하면 첫째 항과 공비로 표현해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A가 있는데 또 여기 A1, A2, X1이랄까? X1, X2, X3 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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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XN까지 가고 여기 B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만 잘하면 돼? 이 녀석이 이렇게 갈 때 공비를 몇 개 곱했나 이렇게 생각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B는 어떻게 하면 되겠니? A에다가 공비를 몇 개 곱한 거야? 얘는 1개, 2개, 3개, 4개, n개, n 플러스 1개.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그 관계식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을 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선생님, 물 한 번만 마셔.
유준아, 여러 번 마셔도 돼. 정수기 가져와도 돼. <laughs> 정수기, 필터로 가. 어쨌든. 그래서 5번 보면 이제 등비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 <clears throat> 자, 그럼 등비수열의 합은 이제 어떻게 유도가 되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것도 우리가 아셔야 될 텐데요. 등비수열의 합은 한번 해볼까? 첫째 항을 A라 하면 둘째 항, 셋째 항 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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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n번째 항까지 더하면 이게 우리가 이제 등비수열의 합이 되겠죠? 아니요. 자, 그런데 이 등비수열의 합을 구하는 방법은 등차수열처럼 구하는 게 아니라 등차수열은 순서를 바꿔서 더했는데 등비수열은 공비를 한 번 더 곱해서 빼는 거야. 그럼 여기는 AR이 되고 얘는 AR의 제곱이 되고 얘는 AR의 3승이 될 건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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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건 AR의 N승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맞죠? R을 그냥 한번 쭉 더 곱해서 밑에서 쓴 거야. 자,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를 빼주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 빼주면 1-R의 SN은 빼면 이렇게 없어지죠. 이렇게. 자, A의 1-R의 N승 이렇게.
따라서 <clears throat> SN이라는 것은 1-R분의 A의 1-R의 n승이다 라고 해서 등비수열 합의 공식이 탄생을 하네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럴 때는 언제야? 뭐가 아닐 때야? R이 1이 아닐 때겠죠. 분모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곱하면은 R의 n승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 녀석은 R은 1이 아닐 때인데 R이 1일 때 잘 되지도 않아요. 응? 이건 일단 생략할 거고요. 자, 그래서 이걸 모르면 간첩이다 이제. 이거 모르면 큰일 나는 거지. 자, 그래서 A가 뭐다? 처음에 있는 것, R은 뭐다? 곱해지는 일정한 공비, N은 몇 개를 더했느냐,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예를 해보자. <clears throat> 만약에 물어봤으면은 처음에 누가 있냐? 1이 있다. 얼마씩 곱한 거냐? 2씩 곱한 거다. 몇 개를 더한 거냐? 몇 개 더한 거니?
예.
네?
11.
11개죠. 그죠? 그 공식에다 때려 넣으면 R-1분의 A에 R의 N승 마이너스 이렇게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공식이 자연스럽게 내 머릿속에 들어오도록 연습을 이제 많이 하셔야 돼. 알죠? 공식 자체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도록 연습을 하셔야 된다. 어떻게 유도했는지 아셔야 되고, 그러면 등비수열도 합의 특징이 있다. <clears throat> 어떤 특징이 있냐라고 했더니 SN이라는 것을 열심히 괄호를 풀어서 정리를 해봤더니 R-1분의 A 곱하기 R의 N승 바로 푼 거야. 플러스 R-1분의 마이너스 A 이렇게. 그래서 좀 더 정리를 해봤더니 R-1분의 A에 R의 N승 플러스 R-1분의 마이너스 A 이렇게 생겨가지고 특징적인 관찰해 보니까 얘랑 얘랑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고 뭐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은 어떻게 생겼는지 관찰해 보니까 이런 형태로 생겼구나. 지수함수처럼 생겼는데 단 조건이 있다. A랑 B랑 더해서 깔끔하게 뭐가 나와야 된다? 0이 나와야 된다. 그렇게 생겼더라. 응? 알지? 왜냐고 물어보면 묻지 마세요. 제발 이렇게 해서 구해봤더니 이렇게 생긴 거 어떻게 하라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생긴 녀석의 특징을 관찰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의 특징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해서 예를 들면 자, SN이 2의 n 플러스 2승 플러스 k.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 녀석이 만약에 예쁘게 등비수열의 합이 되려면 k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4. 4.
왜냐면 얘가 나가면 얼마야? 4니까. 응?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서 0이 나와야 된다 이 얘기야 지금. 알아들었다요? 레알리? 알리 알리 레알리? 민진아? 민진아 외면하지 말고. 어? 힘들어? 어? 모르겠어? 알겠어? 너무 쉬워서?
알겠어요.
너무 쉬워서? 다행이네. 난 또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그럼 물어보게 공비는 얼마일까요?
2.
2겠죠? 선생님 공비 그죠? 어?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도 특징이 있다. 그 정도는 우리가 알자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7번. 자, 등비수열의 합도 같은 개수만큼 묶으면, 그지? 뭐? 같은 개수만큼. 그래도 뭐가 된다? 등비 수열을 이루더라 이런 얘기죠. 등차 수열도 그랬었죠. S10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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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등차 수열이 됐었던 것처럼 등비수열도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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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그 더한 값 자체가 등비수열이 된다. 공비는 R의 n승이야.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S10이라는 것은 R-1분의 A에 R의 10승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고, S20이라는 것은 R-1분의 A에 R의 20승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쵸? <clears throat> 그래. S30이라는 것은 R-1분의 A에 R의 30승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합의 구조를 보면 이게 세트 상품으로 같이 다닌다는 거 일단 첫 번째 기억해 주시고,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합에서는 연립방정식을 풀 때 뭔가 A와 R을 구체적으로 예쁘게 구하려 하지 말고 R-1분의 A를 한 덩어리로 생각해서 그 자체의 값을 구해도 돼. 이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연산을 할 때 굳이 꼭 A와 R을 막 구하려 하지 말고 이 덩어리와 나머지 덩어리를 생각해서 두 덩어리를 생각해서 약분하면은 생각해봐. R-1분의 A는 항상 있겠지. 공식 자체 있잖아. 그러니까 합을 두 개를 주면 약분을 나누기를 해가지고 이쪽 선생님 이상하게 뭐야 이거 손가락이야 뭐야 발가락이야. 하여튼 이렇게 생긴 거는 약분이 되잖아 이렇게 나눗셈 하면.
뭔 말인지 알겠어? 모르겠어? 충격적이야. 네? 예를 들어달라고? 예를 들어볼까요? 좀 들고 싶지 않은데.
쌤, 근데 쌤 폰 화면이 굉장히 어두워졌어요.
어, 갑자기? 아마 low battery인가 보다. Low battery. Low battery. 영인아, low battery야. 그러면 너가 밝게 불을 끄고 봐. 그러면 어차피 조명이 이렇게 어두우니까 잘 보이겠지. 어우, 똑똑. 그렇게 보면 돼.
근데 찍다가 꺼지면 날아가지 않나요?
난 저기다 꺼지면은
맞아요.
날아가요?
네.
오?
일단 저장 해놓으시면.
레알? 오, 야, 동준이야.
<laughs>